자, 스물다섯 코를 만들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매듭을 만들어주는 요 실은 요만큼 남았어요. 요거 어떤 학생들은 요 실로 막 실을 떠, 뜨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걸로 뜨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매듭 하나 지어서 표시를 해주고요. 이걸로 뜨면 안 돼요. 이거는 나중에 어, 꿰매거나 안으로 집어넣거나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가터뜨기를 배우겠습니다. 가터뜨기는요, 어, 메리아스, 음, 대바늘뜨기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겉뜨기만 계속 하면서 만드는 뜨기입니다. 자, 그러면 가터뜨기 해보겠습니다. 자, 안에서 밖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밖에서 안으로 감아주세요. 그래서 여기 금방 넣었던 그 링 사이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걸려있던, 걸려있던 요 실은 빼줍니다. 그럼 한 코가 떠졌어요. 자, 요거는 자, 어, 불편하지만 요렇게 좀 잠깐 놔두세요. 두 번째 코 갑니다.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감아서 이 사이로 빼줍니다. 그리고 금방 떴던 거 빼주고요. 다시 안에서 밖으로 감아서 이거의 반복이에요. 이렇게 하면 익숙해지면요, 이렇게 하면서 따로 이렇게 빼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밀면 빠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한 줄을 떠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여기서부터 쭉 떠왔거든요. 앞으로 세 코 남았어요. 하나, 둘, 이렇게 세 코 해서 모두 스물다섯 코를 다 떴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면 잘 뜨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바늘을 뒤집어 줍니다. 그러면 바늘이 이렇게 앞으로 가 있겠죠. 자, 여기서 다시 또 이 상태에서요. 또 똑같아요. 이게 바로 가터뜨기라는 겁니다. 똑같이 넣어서 감아서 빼주고 빼주고 넣어서 감아서 빼주고 빼주고 이런 식으로 또 쭉 떠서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두 번째 단에 이제 두 코 남았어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을 떴어요. 두 번째 단을 뜨면 요런 무늬가 나옵니다. 요런 무늬가 나오면 잘 뜨신 거예요. 자, 보시면 뒤로 뒤집어서 또 반복입니다. 뒷면은 요런 무늬가 나와야 돼요. 자, 반복, 또 겉뜨기를 또 스물다섯 코 여기까지 뜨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단 두 코 남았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떠주시는데요. 자, 요렇게 요런 무늬가 나오고 뒷면은 요런 무늬, 앞 뒷면이 똑같은 무늬가 나올 거예요. 단지 여기 시작 부분만, 여기는 코 잡은 단과 첫 번째 단이 요렇게 조금 달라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전체 인형을 보시면 전체 무늬가, 자, 여기서 노란색에서 여기로 바뀌었죠. 전체 무늬가, 자, 보시면 요렇게 올록, 요, 여기가 앞면이에요. 이렇게 여기는 매듭 지어진 실, 매듭 지어진 단과 그 다음 단인데, 여기 이게 뒷면은 이렇게 매듭 지어진 단과 올록볼록한 단이 나와요. 자, 요게 앞면이니까 요 면으로 해서 이 올록볼록한 게 몇 개가 나오면 되냐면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오면 돼요. 자, 다 이게 지금 코 잡은 단이거든요. 코 잡은 단 포함 여덟 개고요. 전체로 하면은 이게 한 단이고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두 번째 단, 여기가 세 번째 단, 네 번째 단. 이런 식으로 해서 열네 단을 뜨면 되거든요. 자, 여러분은 그렇게 세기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요 링, 이 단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오면 실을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덟 개 다 뜨고 오겠습니다.